여러분, 아무 이유 없는 상승도 이유 없는 하락도 없습니다. 최선은 당연히 상승 전에 그 이유를 아는 것이라면 차선은 이후에라도 이유를 알아야겠죠. 근데 만약에 아무리 찾아도 이유가 없다면 그건 다시 하락이 올 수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합니다. 11월까지만 해도 제가 이제 1,600원에서 2,400원 사이에서 횡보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갑자기 12월 1일 날 스테이블 코인 출시 예정 보도가 알려지면서 3,000원을 넘어서 4,000원을 찍었었죠. 이후에 5일에 스테이블 코인 출시 연기가 나왔고 이제는 올해 안에 출시가 어려울 수도 있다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그럼 올라간 이유가 사라졌는데 떨어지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인 거죠. 그리고 제가 2,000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몇 번을 강조드렸는데요. 게다가 만약에 스테이블 코인 출시가 된다 하더라도 이 4,900원까지 가는 과정에서는 어쩔 수 없이 최소 두 번의 이상의 하락은 있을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이건 리플뿐만 아니라 모든 이제 주식 코인 통틀어서 고점을 돌파하는 과정에서는 하락이 동반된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아닐 거야 라는 이런 근거 없는 뇌동매매 그만하셔야겠죠. 새로운 소식들과 함께 그럼 도대체 언제 뭐 때문에 올라가는지 오늘 확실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미국 CBS에서 방영된 이 60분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리플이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이 이제 포함되지 않았다라고 이 갈링하우스가 강력하게 비판을 했는데요. 저는 뭐 이 방송에 대해서 다룬 적은 없었는데 리플 홀더분들 사이에서는 꽤나 기대를 받고 있고 엄청난 호재 정도로 여겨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 방송이 뭐 새로운 사실을 알려주거나 비밀을 파헤치는 게 아니라 그냥 뉴스의 심화 버전 정도로 보고 있기 때문에 방송으로 인해서 특별한 상승이 있기는 어렵다고 본 거죠. 결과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재판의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리플의 핵심적인 부분인 이 기존의 결제 시스템보다 더 효율적으로 이 국경 간 송금 결제가 가능하다는 점까지 다루고 있질 않아서 딱히 유의미한 방송은 아니었다는 게 결론입니다. 한편 트럼프 행정부의 새로운 암호화폐 차르로 이 데이비드 삭스가 지명이 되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일부에서는 사공이 너무 많은 거 아니냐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현재 암호화폐 업계에 대한 규제 권한은 SEC가 가지고 있는데요. 새로운 차기 위원장으로 친암호화폐 성향 인사인 폴 애킨스가 지명이 되면서 암호화폐 규제를 완화할 것을 시사했죠. 그리고 이번에 암호화폐 차르로 데이비드 삭스가 지명이 된 건데요. 근데 여기에 SEC의 새로운 위원장이 지명되기 전에 암호화폐 업계에 대한 규제 권한을 SEC에서 상품선물거래위원회로 이전하는 것에 대해서 고려 중이다라고 밝혔던 거죠. 심지어 이 내용은 지난 여름에 하원에서 통과된 이 법안과도 관련이 있는데요. 암호화폐 규제 권한을 SEC에서 상품선물거래위원회로 일부 이관한다는 내용이 포함된 법안입니다. 그리고 트럼프 당선인의 공약 중 하나였던 가상화폐 자문위원회까지 감안을 하면은 사공이 넷이나 되는 겁니다. 물론 좋게 좋게 생각하면 긍정적인 부분들도 있겠지만 사소한 권력 다툼으로 인해서 이 소모적인 마찰이 있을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거죠. 일정 정리 다시 한번 해드리면은 스테이블 코인 소송 그리고 ETF 이렇게 순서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기존 4일 예정에서 잠정 연기로 그리고 올해를 넘길 수도 있다 라고 해서 예상은 1월에서 2월 초 정도로 봐야 되겠죠. 그리고 1월 15일이 항소 브리핑 기한인데요. 이날 자체에는 별일이 없을 텐데 이후에 1월 20일이 넘어가게 되면 상원 인준을 거쳐서 폴 애킨스가 정식으로 위원장이 되고 나면 소송 취하와 관련해서 실질적인 논의가 진행되지 않을까 합니다. 역시나 빠르면 2월에서 3월 정도를 생각해야겠죠. 그리고 ETF가 가장 마지막인데요. 아무래도 소송이 정리가 되고 나야 ETF가 원활하게 진행이 될 것 같고 3월까지는 솔직히 어렵다고 보고요. 늦어도 5월 안에만 승인이 난다면 내년 안에는 출시까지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이게 4,000원까지 지금 간 것 자체가 과도하게 투자자들의 심리가 반영이 됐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물론 리플이 지금까지 과소평가 받았다는 것을 부정하는 건 아니지만 근거 없는 상승은 후폭풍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사실 제 생각에 여러분들 중에서 대부분이 이 1,000원대, 2,000원대 넣어두고서 5,000원, 10,000원 계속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개개인마다 투자 스타일이라는 게 다르고 성향이나 상황이 다른 게 맞지만 여러분들 결국에 코인 하시는 이유가 빨리 많이 벌기 위해서 하시는 거라면 생각을 조금 바꾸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만약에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리플이 지금보다 10배가 돼서 3만 원이 됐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죠. 만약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시드가 100만 원이라고 하면 1,000만 원, 1,000만 원이라고 하면 1억이 되는 건데요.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이거 다 판다라고 해서 딱히 대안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6만 원, 9만 원 계속 기다리겠냐 이거죠. 그나마 1억 정도는 들어가야 이게 10억인 건데 3만 원 됐을 때 물가를 생각하면 이 10억 가지고 뭐 하나 하기도 애매합니다. 지금처럼 상승에 대한 확신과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상황에서 이렇게 싸게 취득할 수 있는 이 시기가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지금 여러분들 단돈 100만 원이라도 투자를 하셔서 시드를 늘려야 하는 시기이고 이게 충분히 가능한 시장 상황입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게 이렇게 뭐 시장에 대한 소식들 분석들 전해드리는 것 말고는 제한적인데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그냥 그렇구나, 아주 그건 몰랐네 하고 넘어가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뭐 솔직히 영상 본다고 해서 바로 여러분들 돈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대다수가 전업 트레이더도 아니시고 이제 와서 공부를 하시기에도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명의 투자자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저나 많은 전문가들이나 분석가들이 예전처럼 공부를 하고 이렇게 책을 보는 것도 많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기술적인 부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빅데이터와 AI 인공지능 이러한 최첨단 기술들이 정말 상상 이상으로 발전을 해서 이제는 더 이상 사람이 차트에 선 그어가면서 분석하는 시대는 끝났다고 합니다. 오죽하면 이 세력들조차도 기술적 지표를 가지고서 시장을 움직인다는 말이 나올 정도인데요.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고 높은 확률로 시드를 늘릴 수 있는 저만의 기술적 지표 하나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트는 리플의 1시간봉 차트인데요. 여기다가 여러분들 지표 하나를 추가하게 되시면 이렇게 됩니다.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캔들 위아래로 빨간색과 초록색 말풍선 같이 생긴 게 보이실 거예요. 이걸 조금 더 크게 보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초록색에는 buy, 사라는 신호죠. 빨간색에는 셀, 팔라는 신호인데요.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다면 35% 수익입니다. 여기 buy에서 사서 셀에서 팔았다면 5% 수익이죠. 또 보시면 여기 buy에서 사서 셀에서 팔았다면 27% 수익이고요. 여기 buy에서 사서 셀에서 팔았다면 29% 수익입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buy에서 사서 셀에서 팔았다면 14% 수익인 거죠. 만약 여러분들이 5번의 거래만 따라오셨다면 100만 원은 260만 원, 1000만 원은 2600만 원까지 시드를 늘릴 수 있었다고 하면 어떠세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게 가능한 이유가 바로 지금처럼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 상황 때문이고, 두 번째로는 리플뿐만 아니라 모든 차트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기술적 지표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게 제 머릿속에서 나온 게 아니라 바로 이 빅데이터와 AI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해서 차트를 분석한 결과라는 거죠. 여러분들 시장은 언제 갑자기 변할지 모릅니다. 기다리기만 할 게 아니라 발맞춰 따라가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서 가장 빠른 소식과 분석 만나보시고 010-2296-1359번 지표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정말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이 기술적 지표와 함께 확률을 더 올릴 수 있는 세팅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 여러분들 손으로 직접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010-2296-1359번 지표라고 문자 남겨보시고 여러분들 통장의 수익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